이번 시간은 오십 대를 상징하는 인중과 육십 대를 상징하는 입, 그리고 칠십 대 이후를 상징하는 턱을 기준으로 해서 나의 말년운의 운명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전의 한수-엄태범입니다. 오늘 방송은 오십 대는 인중이, 육십 대는 입이, 칠십 대는 턱이 나의 말년운을 결정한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얼굴은 사전적인 의미로 얼이 드나드는 굴이란 뜻입니다. 즉 얼은 영혼이란 뜻이고 굴은 통로란 뜻입니다. 관상학은 자연의 순환 이치를요, 인간의 얼굴에 대입시켜서 파악한 원리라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나이별로 관상을 볼 때 양쪽 눈썹이 이마 부분을 상정이라고 해서 나이 삼십 세 전인 초년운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간부터 코끝까지를 중정이라고 해서요, 삼십에서 오십 세까지 중년운을 보는 것입니다. 끝으로 코끝에서 턱끝까지를 하정, 즉 하관이라고 해서요, 오십 세 이후에 말년운을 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은 오십 대를 상징하는 인중과 육십 대를 상징하는 입, 그리고 칠십 대 이후를 상징하는 턱을 기준으로 해서 나의 말년운의 운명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오십 대의 운명을 상징하는 것은 인중입니다. 인중은 코 밑에서부터 윗 입술까지 오목하게 고리진 부분을 말합니다. 사람들이 인중을 가볍게 생각하고 관심이 별로 없어서 그 중요성을 잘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인중은요, 남에게 이목을 끌지 않으면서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인중을 볼 때는 길이와 모양을 같이 잘 살펴봐야 합니다. 인중은 예민하고 까다로워서 조금의 실수나 상처도 용서하지 못하는 아주 냉정한 곳입니다. 인중이 길고 단정하면 운이 강해지고 수명이 길며 복이 많다고 했습니다.
관상학에서는 인중의 양옆에 남성들의 콧수염이 나는 부분을 식록이라고 부릅니다. 이 식록은 집으로 말하면 주방에 해당하는 곳으로서 식록이 넓고 탄력이 있으면 생계에 여유가 있고 큰 재산을 모으며 산다 그랬습니다. 코와 윗입술 사이에 오목하게 골이 진 인중은요, 강인 코와 바다인 입을 연결하는 수로에 비유합니다. 이 수로는 위보다 아래가 더 넓고 깊고 길어야 물길이 시원스럽게 빠져나가 바다로 흘러들어가게 됩니다. 반대로 인중의 골이 위보다 아래가 더 좁고 얕으면 강물이 바다로 가는데 잘 빠져나가지 못해서 물이 범람하게 됩니다. 따라서 인중은요, 위에서 밑으로 갈수록 폭이 넓어야 좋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자손운이 좋고 금전운이 있어서 오십 대 이후에 부자로 산다 그랬습니다. 인중이 위아래 같은 넓이를 가진 사람은요, 자식과 배우자 복이 있어서 노년을 마음이 편하게 보낸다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인중에 골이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중에 골이 없더라도 이를 받쳐주는 콧방울 옆에 팔자주름이 있다면 이것이 바로 인중을 대체한다고 해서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만약 인중이 짧으면 어떤 일에 결단력이 있고 추진력이 있어서 성공하는 삶을 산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성미가 급하고 쓸데없는 잔걱정을 많이 하는 사람이라 했습니다. 따라서 인중이 짧은 사람은 의도적으로 느긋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그런 습관을 갖는 것이 좋다 그랬습니다. 인중이 긴 것은요, 장수의 상이라고 해서 장수하고 재복이 있는 길상, 즉 좋은 관상으로 봅니다. 인중이 길수록 수명도 길고 의식도 풍부해서 노후를 편안하게 보낸다 그랬습니다. 또한 어떤 일을 하든 만사가 형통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인중이 너무 길면 끈기가 부족하고 노력하는 열정이 다소 부족해서 적극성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둘째, 육십 대의 운명을 상징하는 입입니다.
관상에서 입은 가정을 나타낸다 그랬습니다. 입의 윤곽이 깨끗한 사람과 윗입술선이 깨끗한 사람은요, 경제적으로 넉넉하게 살 그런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혹 이제까지는 풍요롭지 못한 그런 삶을 살았더라도 입술 윤곽이 뚜렷하다면 육십 대 중년 이후부터는 부자로 산다고 그랬습니다. 관상학에서는 입이 크고 작은 것을 기준으로 볼 때는요, 얼굴 정면에서 보았을 때 입이 좌우의 눈동자 사이에 있으면 대체로 보통 크기의 입으로 봅니다. 입이 이 사이 간격보다 양끝이 밖으로 나와 있으면 큰 입에 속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작은 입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입은요, 합소개대라 그랬어요. 다물면 작고 벌리면 커야 합니다. 입 크기에 따라서 그 사람의 그릇의 크기를 파악하기도 합니다. 큰 입을 가진 사람은 스케일이 크고 희망도 크며 마음이 넓고 사교성이 있어서 비교적 원만한 사회생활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또한 통솔력과 뛰어난 판단력을 갖추고 있어서 사회에서 리더의 역할을 한다 그랬습니다. 또한 입은요, 백 가지 물기를 다 받아들이는 곳입니다. 따라서 입은 널찍하고 두툼하게 생겨야 좋은 입으로 봅니다. 또한 입은요, 생활 의욕을 나타내는 곳이므로 잘 다물어져 있어야 합니다. 또한 입끝이 약간 올라간 입을 좋은 입으로 봅니다. 웃을 때 입을 크게 벌려서 웃는 사람은요, 활동적인 체질로 만사에 의욕적이고 장래성이 있어서 부자로 산다 그랬습니다. 웃을 때 잇몸이 보이는 여성은요, 대체로 입이 큰 여성에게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여성들은 배짱이 좋고 구질구질하게 살지 않으며 자존심이 강하고 낙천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랬습니다. 셋째, 칠십 대 이후의 운명을 상징하는 턱입니다. 관상에서 그 사람의 귀함을 보려거든 눈을 보고 그 사람의 부함을 보려거든 턱을 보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턱은 관상학적으로 얼굴 전체를 받쳐주는 그런 부위입니다. 따라서 턱을 통해서 칠십 대 이후의 말년운을 봅니다.
관상학에서 턱은요, 의지력과 지구력, 인내력 등을 보는 곳입니다. 턱이 튼튼한 남성은 가슴도 넓고 심장도 튼튼합니다. 턱이 크고 넓을수록 믿음성이 있고 나를 밀어주는 사람이 있어서 마무리를 좋게 잘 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또한 턱을요, 노복궁이라 해서 많은 부하를 관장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따라서 턱이 두툼하고 단단해야 좋으며 턱이 약하고 뾰족하면 아랫사람이나 부하와의 인연이 적다 그랬습니다. 결론적으로 턱은 나의 인생을 떠받쳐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곳입니다. 턱은 풍부하고 넓고 단단한 느낌이 있어야 재벌복도 있고 많은 식소를 거느리며 부자로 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턱이 모간한 여성은요, 철저한 합리주의자이며 배우자에게 헌신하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화목한 가정을 꾸리면서 행복하게 잘 산다 그랬습니다. 얼굴과 몸은요, 전체적으로 균형이 맞는 것이 좋습니다. 얼굴에서 어느 한 곳만 너무 크거나 한 곳만 너무, 너무 작은 것, 어느 한쪽이 높거나 낮은 것, 어느 한쪽이 너무 넓거나 좁은 것은 모두 균형이 깨진 것으로 봅니다. 관상을 볼 때는 한 곳만 보고 좋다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전체적으로 먼저 보고 각 부위가 상대적으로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고 판단해야 됩니다. 관상에서는 균형과 조화가 이루어진 것만큼 복록을 갖춘 관상이 없다 그랬습니다. 따라서 한 부분이 비록 좋지 않게 생겼어도 전체적으로 균형과 조화를 이루면 좋은 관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